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어, 오늘도 댓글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댓글이 하나하나 또 어, 묻는 댓글이 달리고 있는데 오늘 댓글 얘기 한번 해볼게요. 어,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은 제가 적어도 일 년, 제가 한 십일 개월, 십 개월, 십일 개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일 년을 준비를 해야 된다면 어, 에스아이 개발자가 되려면 일 년을 준비를 해라, 이런 영상을 보고 달린 댓글이 어, 국비학원 나왔을 때 육 개월 지나갔잖아요. 남은 육 개월 동안 그러면 뭘 준비를 하면 되겠냐, 이런 질문을 하는 댓글이 달렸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어, 에스아이 개발자로 취업을 하려고 하면 음, 자격증이 필요하겠죠. 근데 자격증이 추천해주는 자격증이 굉장히 많아요. 뭐 리눅스 마스터, 뭐 자격증 이름이 정확하진 않아요. 어, 그리고 에스큐엘, 디피, 그리고 어, 정보처리 기사, 그리고 뭐 컴퓨터 관리사, 뭐 컴퓨터 활용 능력 평가 능력 시험인가, 뭐 아무튼 요런 자격증을 추천을 해주는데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어, 자격증은 정보처리 기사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일 년 기간 동안 어, 정보처리 기사를 준비를 해야 되는 거는 뭐 학원 다니면서도 많이 들었을 테니까 요건 꼭 준비하시고요. 뭐 오라클 자격증, 뭐, 뭐 뭐지? 오제이디비씨니 뭐, 어? 어, 뭐 엠에스에서 하는 뭐 엠씨피니 이런 거는 딸 필요 없고요. 그래서 정보처리 기사 자격증 하나를 취득을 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는 기술적인 거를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자세히 생각을 해보면 국비교육 다니면서 어, 수업 시간에 너무 쫓겨서 개발을 했죠. 그래서 그거를 좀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 자바 같은 거, 어, 정말 뭐 컬렉션 프레임워크까지 배웠을 거예요. 아마 if, else, 어, for문, while문, 그 다음에 객체지향, 여기에다가 음, 컬렉션 프레임, 뭐 리스트라든가 array list, hash map 이런 정도만 배웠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말고 좀 더, 좀 더, 어, 공부를 하면 좋겠죠. 어, 빵형책으로, 빵형의 실전자바로 <laughs> 공부하면 좋겠죠. 요걸 공부를 한 다음에 스프링 같은 경우도 어, 제가 이제 뭐 국비학원 다닌 거 아니니까 잘 모르겠는데, 음, 예전에 얘기한 거를 들어본 거를 얘기를 해보면 뭐 스프링을 삼 일만 했다, 일주일 했다, 이 주일 했다, 이런 학원들도 있어요. 물론 뭐 한 달 한 학원들도 있겠지만, 아, 그 사실 자바 한 달 갓 배우고 스프링 한 달 갓 배우고 나면은 이게 반복적인 학습을 하지 않으면 다 잊어버려요. 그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거를 내 걸로 만드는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포트폴리오를 더 만들어 보라는 소리예요.
네, 어, 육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자격증이 없으면 자격증 준비도 해야 되고요. 자격증 준비는 진짜 한도 끝도 없죠. 이거 뭐, 음, 딱 이거 공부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뭐가 문제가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 실기를 합-, 필기를 합격하면 실기 시험 준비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어, 자바와 스프링 공부를 좀 더 깊이 있게 해야 되겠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뭐 동강 뭐 이런 것도 좋아요. 동강을 보면은 그거 따라만 하면 만들 수는 있는데 그것도 좋지만 책, 시중에 나와 있는 책을 보면서 어, 기본적인 지식부터 학습을 했으면 좋겠어요. 동영상 강의는 뭐 실습 위주라고 하면 뭐 기본적인 원리나 이런 거는 알기는 쉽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냥 처리되는 거, 어떤 처리되는 그, 그것만, 결과적인 것만 알 수가 있게 되는 거고, 물론 뭐 기본을 가르쳐주는 동영상 강의가 있으면 그거 들으면 되는데, 그래도 책으로 체계적으로 정리된, 어, 그런 걸로 공부하는 게 어떨까. 이거는 뭐, 어, 자기, 서-, 자기가 어떤 걸 좋아하느냐, 자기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면 돼요. 나는 동영상 강의가 좋다라고 하면 동영상 강의를 위주로 공부를 하면 되고, 나는 도서로 공부하는 게 좋다라고 하면 도서로 공부를 하면 돼요. 무조건 야 이거 도서로 해야 돼, 야 이건 영-, 동영상으로 해야 돼, 도서 왜 봐, 뭐 이런 얘기 하는 거는 그건 본인 생각이고, 네. 본인이 자신이 공부하고자 하는 주체인 본인이 어떤 게 더 효율적으로 공부가 되는지를 본인은 알 거 아니야. 동영상이 좋은지 아니면 책으로 공부하는 게 좀 더, 어, 효과적인지, 어, 요런 거 잘 따져보고서, 어, 어떤 걸로 학습할지 그걸 잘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프링까지 공부를 하게 되면 코딩에 대해서 이렇게 자신감이 생겨. 그런데 실무에 들어가게 되면 데이터베이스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느끼게 될 겁니다. 에스큐엘문도 아, 라인 수가 보통이 아니에요. 그리고 조인도 그냥 기본이 한 테이블 세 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조인을 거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어, 실무에서 쉬운 게 그래요. 뭐 조인 안 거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보통 한 세 개 정도 걸고 있고요. 그래서 어, 데이터 조인하는 걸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조인하는 것도 어, 오라클에서 제공해주는 뭐 스쿼트 타이거 해가지고 접속하는 거 있죠. 이거 말고 어, 데이터가 좀 많아야 돼. 많은 데이터를 얻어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 관계형 디비 조인하는 거, 이런 거부터 해서 내가 원하는 값을 가져오는 거, 집계를 내보는 거, 이런 거를 연습을 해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신입사원한테 이 일을 안 시킬 수 있지만 어, 요 정도도 할, 요 정도 query도 짤 수 있다라고 하면 아마 실무 가서 어, 얘 잘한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어, 그거는 이제 어떻게, 어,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 다른 건데, 뭐 아무튼 음, 데이터베이스를 되게 데이터베이스, 그러니까 에스큐엘문 작성 스킬이 좀 낮아요, 신입사원들이. 그래서 에스큐엘 작성하는 것부터 좀 다시 공부를 하면 어떨까? 학원에서 기본적인 걸 배웠으니까 좀 더 응용적인 거를 응용을 해서 활용하는, 실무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이런 것들, 그런 거를 준비를 해서 어, 취업에 도전하면 어떨까. 자, 그리고 이제 포트폴리오를 마지막으로 얘기를 해야 될 건데, 육 개월 동안 좋아, 자바, 자격증, 스프링, 에스큐엘문을 공부를 했어. 그러면 요걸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하나 만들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는 혼자서, 학원에서는 팀으로 프로젝트를 했지만 이제 혼자서 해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전, 어, 이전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듯이 그리드, 그리드 시스템을 써보는 걸 좋을 거, 좋아, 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스템이라고 얘기해서 좀 뭔가 좀 있어 보이는데, 그거 말고 뭐 자바스크립트로 된 그리드, 그러니까 엑셀과 같은 그런 형태의 예, 테이블 구조, 그런 데에다가 데이터를 바인딩하는 거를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에스아이 실무는 테이블 명령을 쓰기보다는 그리드를 많이 써요. 그리드가 굉장히 많아요, 제품들이. 근데 그 중에 어떤 걸 쓸지 모르는데, 그래도 한 가지를 한번 공부를 해 놓으면 나머지는 비슷비슷하니까, 아, 이거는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게 Toast 유아이 그리드를 추천을 하는 거죠. 여기에다가 어, 데이터베이스 공부했잖아. 그러니까 에스큐엘문으로 뭐 이것저것 뭐 집계 query도 짜보고 요거저거 조인도 해보고 한 결과를 그리드에 출력을 하는 거죠. 뭐 게시판? 어, 게시물 list up 된 것들 어, 우리가 테이블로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리드에다가 바인딩도 해보고, 어, 그리고 더블 클릭하면은 상세 페이지 이동하고 이런 것도 해보는 게 어떨까. 그리고 마지막에는 꼭 이거 하라 그랬죠. 그러니까 홈페이지, 그러니까 본인이 포트폴리오에 본인 기술 역량, 스펙 이런 것들 다 적어놓고, 뭐 개인정보에 좀 그 좀 심한 거는 빼고, 자, 자신을 피알할 만한 것들만 적어놓고 마지막에 어, 내가 마음에 들어? 나한테 연락해 하고서 나한테 이메일 보내는 시스템까지 한번 만들어 보면은 음, 취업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학원 육 개월 나오고서 취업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본인이 더 준비를 해서 취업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